여러분 안녕하세요. 음. 안녕하세요. 순광교회 장덕순 목사입니다. 얼루토 여름이 시작되었는데요. 여름과 함께 또 여름 성냥학교 캠프가 시작되었죠. 여러분 즐거우시겠어요. 교회에서는 최선을 다해서 재밌고 즐겁고 유익되게 캠프를 계획하고 있어요. 금년 캠프의 주제는 애식의 선자입니다 여러분이 금년 새벽 캠프를 통해서 에세이를 배움으로 흐뭇고 용기롭고 꿈을 얻고 미래를 얻어서 아 정말 재밌고 즐거운 알찬 그런 여름 캠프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대하시고 그때 다시 만납시다. 화이팅 사랑합니다. 윤서야 얼굴이 왜이 모양이야! 이모사님너 얼굴이 왜 이렇게 <목소리> 해졌어 제가 살아있어도 살아있는 게 아니에요. 이게 무슨 일이야! 원인이 뭘까? 어? 밥은 이렇게 잘 먹고 다니는 것 같은데. 너 혹시 하나님 말씀 잘안 먹고 다니는 거 아니야? <목소리> 맞네, 맞아. 너안 되겠다 너 말씀을 제대로 안 먹어서 그래 그럴 줄 알고 너를 다크서클로부터 구원해줄 새벽캠프가 있어 몸과 마음이 살아내는 여름 새벽캠프 힘을 내라 살아나라 용기 내라 용기 내라 사보 거야 아저 갈래요 어디서 해요? 일신관 교회 언제 예요 8월 1일 주일과 8월 8일 주일날 어떻게 해요? 오늘 예배 시간에 부서실로 꺼져! <놀람> 가정에서 활동할 수 있는 키트도 줄 거야 맛있는 것도 줘요? 당연하지 어, 맛있는 간식도 듬뿍 줄 거야 <놀람> 이번에는 신청서는 쓰지 않아도 돼 무조건 오기만 하면 돼 코로나 속에서도 하안해 우리 막을 수 없다. 말씀으로 회복되는 여름세비캠프. 8월 1일 주일과 8월 8일 주일. 교회에서 만나요. 아동국 생활을 여름세비캠프로 선회합니다. 에수결과 함께하는 시간 여행 속으로 여러분들을 초대합니다. 아동국 여름세비캠프, 8월 1일과 8일. 얘들아, 말씀 먹고 다니니?